최근에 백종원으로 조회수 빨아먹기가 정말 좋았는데, 근데 내가 요새 바빠서 영상을 못 뽑아요. 그리고 다음 주제인 백캠은 영상 내용이 깊어서 박정희 정권부터 설명해야 된단 말이야. 없는 시간 짬내서 만들 수 있는 내용이 아니야. 각 잡고 만들어야 돼. 그래서 이번에는 짧은 영상 두 개만 준비해봤어. 대한민국 인구 8명 중에 1명이 경계선 지능이야. 그러니까 내 채널 조회수가 2000이 나오면 경계선 지능이 250명이 들어온 거란 말이야. 이런 애들은 댓글에서도 티가 나거든? 자, 이 댓글 한번 봐보자. 이미 문장에서 나는 취업 한번 해본 적이 없는 방구석 롤대남입니다 라고 써있잖아. 그걸 어떻게 하냐고? 자, 다른 댓글을 한번 봐보자. 이미 댓글이 건방지잖아. 쥐뿔 경험도 없는 주제에 명령질이잖아. 그래서 내가 딱 대놓고 선 그었거든? 그랬더니 딴소리하고 앉았다고. 근데 얘는 양호한 거야. 초면에 반말하는 거? 뭐 유튜브는 편한 공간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 꼴에 하찮은 경험 가지고 훈수질하는 거? 뭐 철없으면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얘는 최소한 선을 안 넘었어. 자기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깝치진 않았다고. 이걸 뭐라고 하는지 알아? 최소한의 존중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얘 댓글은 어땠어? 아우, 그냥 문장에서 찐따 냄새 나는 건 그렇다고 치자. 근데 지가 뭔데 건방지게 인간을 평가질하는 건데? 자, 생각을 해보자. 방구석에서 라면이나 처먹던 놈이 먹어봤자 명륜 진사갈비에서 삼겹살 먹어본 게 전부라면 그런 인간이 미슐랭 3스타 식당에 와서 음식을 평가할 능력이 될까? 요리 프로그램 심사위원들이 왜 죄다 요리사들인지 알아? 경험이 있으니까 평가가 가능한 거란 말이야. 결국 무언가를 평가한다는 건 경험이 기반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하찮은 롤대남 대가리로는 남을 평가할 자격이 안 되는 거라고. 권리에는 의무가 따르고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본인이 감당할 능력이 안 되면 아가리를 닫는 게 맞다고. 근데 롤대남들은 익명성의 공간에서 책임 따윈 안 져도 되니까 이런 건방진 말을 당당하게 한다고. 최소한 사회생활을 해봤으면, 정서적으로 고립돼 있는 인간이 아니라면 이렇게 박살난 문장력과 건방진 평가질은 안 한다고. 그래서 자신 있으면 생방에 오라니까 댓글을 이따구로 달아놓고 갔어.
말 놓으니까 말 놓는다. 나도 그럴 시간은 없고 내가 평론으로 권위 빌려오는 백종원이 없는 기회를 창출해서 상생하는 기업인이 아니라 매출 없이 프랜차이즈 가맹점 장사하던 커피왕 강훈 정도의 인물로 밝혀진 마당에 내 입장이 궁금하긴 하더라. 내가 현생에서 사업을 굴려봤자 백종원이나 강훈 그분 못 될 것 같고 사업 굴리는 입장에서 상생을 굳이 하겠는데 그 상생 롤모델이 백종원이면 너야말로 언론이 포장해준 상생 이미지에 현혹된 20대 수준인 거지. 끄끄끄. 남 밑에서 월급 받아 사는 현생이면 솔직히 아가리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난 적어도 내게 아가리로 하는 평론이며 분석이며 통찰이 아닌 적어도 무슨 사업체 정도는 굴리는 자영업자 정도를 상정하고 궁금한 거거든. 월급 받아 사는 게 나쁘고 수준 떨어진다는 게 아니라 적어도 본인이 플레이어인데 같은 플레이어인 백종원을 평가하는 게 그림이 좋아 보여서 그렇게 상정한 거. 머슴 주제에 아가리만 터는 거였다면 다크사이드 코리아나 너나 백수 20대나 다를 게 없잖아. 크크크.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니지. 뭐 어른이 반말했다고 지도 반말하겠다는 거? 뭐 가정교육 개판으로 받으면 그럴 수도 있지. 그건 좋다 이거야. 근데 뭐 자기 말에 책임질 시간이 없어? 내뱉은 말에 책임질 시간이 없으면 아가리를 닫아야지. 그게 상식이야. 돈을 갚을 능력이 없으면 은행에서 돈을 빌리지 말아야 하듯이 말을 책임질 수 없으면 내뱉지 말아야 되는 거야. 그리고 자기 말에 책임을 지고 싶었지만 정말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서 시간이 안 난다? 그럼 나한테 양해를 구해야지. 어디서 배워처먹은 예절이냐? 뭐 책임질 시간이 없으면 책임이 사라지냐? 롤대남들은 사회적 상식이 안 통한다니까? 그리고 내가 대체 언제 백종원의 권위를 빌려왔는데? 내 생방에 들어와서 입증해 보라고. 내 경험과 지식으로 네 주장을 찢어발겨줄 테니까. 들어와서 본인의 말에 책임을 져보라니까? 이게 대체 어디가 백종원의 권위를 빌려온 거냐? 내 경험과 내 능력에 기반한 건데. 그리고 백종원과 강훈이 똑같냐? 더본코리아 채무율이 56%야. 카페베네는 잘 나갈 때도 채무율이 250%가 넘었어. 잘 나가던 시절에도 이미 비정상이었다고. 그리고 망하기 1년 전에는 채무율이 800%였고 망할 때는 1400%였어. 이미 재정 건전성 자체가 다른데 이게 어떻게 같은 부류니? 기업의 운영 마인드 자체가 다른데. 그럼 대체 얘는 뭘 근거로 가지고 백종원과 강훈을 동급으로 취급할까? 유튜브에서 사업한 적 해본 적 없는 전문가들 레카 영상 보고 와서 그거 믿고 아가리에서 내뱉는 거야. 그리고 뭐 그 아래 보잖아? 답이 없어요. 얘는 중학교 때도 공부를 존나게 못했다고. 왜? 기업의 목적은 이윤 추구만 존재하는 게 아니야. 사회 환원도 존재하는 거라고. 그래서 기업들이 계속해서 기부활동하는 거야. 니들 앞에서 착한 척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기업의 목적 자체가 사회 환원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하는 거라고. 애시당초 기업의 이상적인 목적에는 상생이 포함되어 있는 거야. 근데 멍청하니까 지가 학교에서 배운 것도 까먹고 지만의 기준을 내세운다고. 이게 지능이 떨어지는 애들의 특징이거든? 인간 사회에는 이미 300만 년의 인간 역사가 만든 사회적 기준이란 게 존재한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지능이 떨어지는 애들은 30년도 안 살아본 지 경험 따위를 기준으로 내세운다고. 그래서 그게 틀렸다고 지적을 해주면 뭐라고 하는지 알아?
네가 뭔데 기준에 옳고 그름을 정하냐라고 한다고. 자, 이제 정상인의 댓글하고 비교해볼까? 자, 봐봐. 사회적 기준을 근거로 논리적으로 지적을 한다고. 이 사회의 기준을 인식하고 있다는 건 사회 경험이 많다는 거고, 이미 문장 구조도 깔끔하게 정리했다는 건 지능도 높다는 거지. 그럼 지능이 낮은 애들은 왜 사회 기준을 무시할까? 왜 지만의 뇌피셜로 만든 기준을 가져올까? 이유는 간단해. 지능이 낮으니까 확증 편향에 쉽게 빠지거든. 기업이 이윤과 사회 환원을 목적으로 하는 게 정상인데 이 사회 환원이란 걸 빼놓고 오로지 기업이 이윤만 추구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 기업이란 건 결국엔 돈에 미친 집단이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거든. 그럼 그걸 자신의 주장의 근거로 삼는 거야. 기업은 돈에 미친 집단이니까 백종원은 장사치다 라는 주장을 펼치는 거지. 그렇게 하나둘 이 세상을 확증 편향에 빠진 채로 바라보기 시작하면 자신만의 대한민국에서 자신만의 인생을 산다고. 왜? 지능이 낮아서. 그래서 이런 애들 중에는 지들 따위한테 존칭어를 써주는 어른이야말로 진짜 배울 점이 많은 어른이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많아. 근데 이 사회의 기준은 달라. 이 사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책임이야. 자신의 말과 행동에 책임을 못 진다? 그럼 이미 거기서 역겹고 무능한 인간이란 평가가 붙는다고. 근데 지능이 낮은 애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지 생각이 이 세상의 기준이 된다고 생각한다고. 지 따위가 어른을 평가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지 멍청한 머리로 납득이 안 되면 틀린 거라고 생각한다고. 근데 이거 어쩌냐? 나는 무역업을 10년 넘게 했는데 심지어 중국어도 잘해서 다른 나라 문화들도 많이 겪어봤어. 연애도 잘했고 싸움도 잘했고 사고도 많이 치고 다녔다고. 근데 우리 롤대남 친구는 사회에서 어떤 경험을 쌓으셨나? 말하는 꼬라지를 봐서는 펜타킬이 인생 최대 업적인 것 같은데 대체 어떤 경험을 쌓으셨길래 남을 평가하시나? 뭐 보나마나 유튜브로 배운 지식 따위로 경험에 덤비는 거겠지. 자신 있으면 댓글 달아. 생방 켜줄게. 그 하찮은 인생으로 이길 수 있으면 이겨보라고. 아, 그리고 한심하게 나이만 처먹으면 이 친구처럼 되거든? 이 친구가 나이가 30이 넘었는데 이 친구가 말하는 걸 보면 경계선 지능이 무엇인지 아주 명확하게 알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친구는 분량이 너무 상당해서 다음 영상에서 다뤄줄게.